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우리 친구들 샬롬! 혹시 우리 친구들 지난주 말씀 기억하나요? 네, 맞아요. 에스더 왕비의 지혜와 기도에 대해서 배웠어요. 이번 주에는 새끼손가락 고이 걸고 꼭, 꼭 약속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꼭꼭 약속했던 이야기가 있는데 우리 친구들 궁금하죠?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예쁜 자세하고 귀 쫑긋한 뒤에 우리 하나님의 말씀 들으러 다 같이 출발해 볼까요? 준비되었나요? 그럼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출발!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예레미야 29장 13절 말씀. 아멘. 여기는 바벨론 땅이에요. 그런데 여기는 포로로 잡혀온 유다 사람들이 일을 하고 있는 곳이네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유다 사람들은 매일매일 힘든 일을 해야만 했어요. 사람들은 고향 땅 유다를 생각하면서 매일매일 눈물을 뚝뚝뚝뚝 흘렸어요. 그렇게 시간이 흘렀어요. 웅성웅성웅성웅성. 유다 사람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네요. 그 이야기 들었어? 바벨론이 곧 멸망할 거래. 정말? 그럼 이제 힘든 포로 생활도 끝일까? 어서 고향 땅 유다로 돌아가고 싶어. 그때였어요. 거짓 예언자가 나타나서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곧 유다로 돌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미리 짐을 싸 놓으세요. 사람들은 너무너무 기뻤어요. 우와, 우리가 진짜 고향으로 돌아가나 봐. 어서 짐을 싸자. 좋아, 좋아. 사람들은 하나둘씩 짐을 챙기기 시작했어요. 곧 고향으로 돌아갈 생각에 너무너무 기뻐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유다 사람들에게 편지가 왔어요. 바로 예레미야의 편지였어요. 여러분, 예레미야에게서 편지가 왔어요. 다 함께 읽어봅시다. 사람들은 모여서 예레미야가 보낸 편지를 읽었어요. 여러분, 짐을 싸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 땅에서 70년을 더 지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70년이 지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고향인 유다로 돌려보내실 것입니다. 헉, 여기서 70년이나 더 살아야 한다고? 아휴, 지금 당장 고향으로 돌아갈 수 없는 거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그러실 수 있지? 사람들은 편지를 읽고 속상하고 슬펐어요. 사람들은 계속해서 편지를 읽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여러분에게 희망과 미래를 주시는 분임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을 부르세요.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으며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만나주실 것이에요. 예레미야는 유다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을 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약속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꼭 만나주신다는 약속이에요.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어요. 유다 사람들은요, 고향에 갈 생각, 또 엄마 아빠를 만날 생각, 따뜻한 집에서 냈냐 할 생각 너무너무 들뜬 마음에 있었지만 예레미야의 편지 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에는 70년 동안 더 기다려야 된다는 이야기였어요. 그 이야기를 들은 백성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이러실 수 있어요? 라는 마음이, 속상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에이, 나는 그렇게 하지 않을 거야. 나는 내 고향으로, 내 엄마 아빠에게로 갈 거야. 라고 했던 사람들이 있었다 없었다? 네, 없었어요. 하나님, 속상한 마음 있지만 yes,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게요. 라며 고백했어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미운 마음, 속상한 마음 들 때, 기쁜 마음 들 때 우리가 계속 다윗, 에스더, 오늘은 예레미야까지, 유다 백성들까지 우리가 얘기를 들었을 때 우리 친구들은 슬픈 마음이 있을 때, 즐거운 마음 들 때, 화나는 마음 들 때, 속상한 마음 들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 하나님께 찬양 부르는 거, 이 세 가지예요. 우리 친구들 집에 있어서 너무너무 힘드나요? 밖에 나가지 못하여 너무너무 심심하나요? 그럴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사랑하며 하나님께서 저를 지켜주시고 우리 엄마 아빠를 또 내 사랑하는 가족들을 지켜주세요 라며 고백하는 예쁜 입술, 예쁜 마음, 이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뿜뿜뿜뿜 흘러 흘러 나오는 우리 예쁘고 귀한 우리 새싹부 모든 가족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그렇다면 이 시간 예쁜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과 각자의 자리에서 함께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기도를 또 하나님께 찬양하는 그런 마음과 입술과 그 고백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더욱더 예배하는 어린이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어린이로, 하나님의 찬양을 부르는 입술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고 만나는 그 시간까지 우리 친구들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